그리고 우리 역사에서 보면은 10여 년을 주기로 항쟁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항쟁과 투쟁 속에서 역사가 발전해 왔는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4.19, 5.18, 6월 항쟁, 촛불 항쟁 이렇게 겪었지만은 결국에 지금 와서 보면은 우리가 위대한 저력을 가진 민족입니다만은 마무리를 항상 잘 못했습니다. 김대중 정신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대중 정신은 행동하는 양심과 6.15 정신 두 가지로 요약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싸워야 됩니다. 민주주의 교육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라는 분단된 채 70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지옥의 역사를 끝내야 됩니다. 이번 촛불 항쟁에 의해서 윤석열 탄핵 이후에 정말 새로운 세상이 열렸으면 합니다.
네, 어제 새벽만큼이나 이 자리가 긴장되는 저는 정치 기본권이 온전히 없는 교사입니다. 저는 중학교에서 사회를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헌법도 인권도 민주주의라는 제도도 그 무엇 하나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작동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오직 국가 권력의 부당한 행사와 그에 의한 인권유린, 그리고 수많은 폭력, 혐오와 차별, 편가르기, 그야말로 약육강식의 지옥을 망연자실 바라보는 심정은 모멸감, 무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다수결에 대한 동의와 협력으로 이루어지는 민주주의가 합리적으로 필요한 제도라고, 지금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수업에서 가져다 다룰 현재의 대한민국 사회는 교과서의 어느 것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헌법 제1장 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2장에 열거된 대한민국의 국민 기본권들, 헌법 제4장 정부, 제1절 대통령, 제2절 행정부, 어느 것 하나도 현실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의 세계는 더 강해야 살아남고, 살아남기 위해 나와 다른 적편을 짓누르고 파괴하고 없애야 하는 온라인 게임의 세계와 같았습니다. 혐오당하지 않기 위해, 배제당하지 않기 위해, 불이익을 당하지 않기 위해 자신이 어떤 개성을 지닌 사람인지 알리지 말아야 했고 노출시키지 말아야 했던 그런 세계를 만들고 그것을 참 민주주의라 여기고 스스로 자신만이 오로지 민주세계의 수호자라고 믿으며 살고 있는 듯한 대통령은 드디어 2024년 12월 3일 늦은 밤 5.18 계기 수업에서나 들어본 비상계엄을 전 국민에게 현실 체험하게 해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세계에서도 앞서가는 수준이라는, 누가 대통령이 되든 누가 국회의원이 되든 결코 과거의 독재 정권으로 회귀하지 않을 것이라던 막연한 주장들이 얼마나 허황된 것이었는지 우리는 지난밤 확인했습니다. 민주주의는 시민의 관심과 참여라는 애씀이 없이 유지되지도 발전할 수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 다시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두려움과 불안에 울먹이는 딸들을 보며 안쓰럽고 미안한 마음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비상계엄을 몸으로 목숨을 내걸고 막아낸 대한민국의 시민들, 국회의원들이 자랑스럽습니다. 학생들은, 청년들은, 대한민국 모든 시민들은 어젯밤을 통해 민주주의의 위기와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힘을 온 존재로 배우고 경험했습니다. 우리의 지금 이 순간, 이 실천들이 학생들과 젊은 세대들에게 몸에 각인될 배움으로 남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2024년 12월 4일 언어 엄마이자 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선대병원에서 일하는 저는 직종원 간호사입니다. 어제 일을 하다가 이제 무슨 계엄령을 선포했다라는 기사를 보고 이게 뭐 무슨 말이지 하고 오보가 아닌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저에게 계엄령이라는 단어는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단어였습니다. 진짜로 현실감이 너무 없고 내가 지금 영화 속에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발언들과 그런 뉴스를 보면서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미쳤나 봐. 계속 이런 말만 되풀이 되고 너무 어이가 없고 억울한 겁니다. 이게 정말 진실인가 하면서도 너무 억울한 마음, 그런 게 정말 너무너무 가장 컸고요. 윤석열 정권 너무나 너무나 개탄스럽고 정말 탄핵의 불씨가 이제야 지펴진 것 같아서 저도 좀 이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권 탄핵시키고 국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 그리고 노동자가 주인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제 국회에 나가신 국회의원분들과 많은 시민분들께 빚을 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5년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야 할 현 상황에 비상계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긴 이유는 이전에 불법적인 계엄을 시험했던 많은 권력자들이 제대로 된 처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두환 제대로 처벌받았습니까? 어디서 죽었죠? 본인 자택에서 죽었습니다. 천수를 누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와 같은 상황이 미래에도 반복되지 않기 위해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미래를 물려주기 위해서 이 사태를 무겁게 인지를 하고 제대로 된 처벌이 이어질 때까지 관심을 끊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다들 약간 오보 아니야? 근데 내가 살아가면서 비상계엄이라는 단어를 볼 줄은 몰랐다. 아무래도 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동떨어진 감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좀 직접적으로 겪긴 어렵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에서 나고 자란 청소년들 아니면 이제 청년들이라면 어느 정도는 간접적인 PTSD라고 하죠. 그 5.18에 대한 걸 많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상당히 무겁고 두렵고 힘들다고 약간 그런 식으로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헌정유린 내란수괴 윤석열을 처벌하라! 처단하라! 근데 그놈은 사실 그 옆에서 어느 그 요물이 긁어대갖고 그런 거 아닙니까?
저 깜빡가요?
네. 깜빡가요.
우리는 결코 뒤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결코 뒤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결코 뒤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뜨겁게 뜨겁게 두 손을 꼭 잡고, 뜨겁게 뜨겁게 두 손을 꼭 잡고.
가자! 함성 발사! 이번에는 처단하자로 갈게요.
네. 처단하자.
재판하게 성이 안 차셨어요. 아니, 윤석열을 처단하자! 예비검속을 어떻게 하나 모르겠어요.
또 그랬다면서요. 문자 지워주세요.
한 놈은 진짜로 선생님 이거 제 문자 지워주세요 하고 지가 알아서 삭제를 하더라니까요. 그 병현이 왔냐? 걔는 윤석열 이 새끼 뭐라 뭐라 하더니 제 주식값 다 떨어졌어요. 얘가 그렇게 말했어요. 중학교 3학년이.
아이고, 네. 이게 경제 폭망하는 진짜 거기가 반국가 세력이요.
사나운 바람들 때 겁이 나 감은 눈을 더 질끈 감았네. 그때 손에 쥐어진 주먹밥 하나 먹고 나면 기운이 날 거야. 누군가는 몸을 뉘일 새벽이지만 내겐 아직 어제가 끝나지 않았네. 빗발선 눈으로 이를 악물고서 거리를 엿보며 몸을 숨기네. 겁에 질린 표정으로 마른침을 삼키고 서피 서러워 눈물도 흘리지 않을 때 나 지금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은 돌아오지 않은 이들의 무덤이기에 저기 소리 없이 한참 꽃잎이 지면 그날이 생각나 가슴 치네. 다시 5월의 금남로 이곳에 서서 오늘을 밝히는 촛불 되리라. 나 지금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은 돌아오지 않은 이들의 무덤이기에 슬퍼마오 평화와 안식 우리 손 맞잡고 노래 부르세. 다시 5월의 금남로 이곳에 서서 오늘을 밝히는 촛불 되리라.
2020년 3월부터 2027년 4월까지 5년을 안정한 작업 다시 죽도록 평화향해 5년. 그 예정된 현실과 쓰라림이 예측보다 훨씬 더한 서글픈 시간의 흐름 아린 가슴 절규 속 힘겨운 국민 생활 5년 10년 같은 한 해 한 해가 흐르고 어이없는 역사의 후퇴 속에서 이 나라 사람들은 오늘도 지친 일상 속에 희망 지우지 않고 각기 자신의 용기와 의지로 걸어갈 길을 새겨갑니다. 감리도 지친 일상 속에 희망 지우지 않고 각기 자신의 용기와 의지로 걸어갈 길을 새겨갑니다. 2022년 3월부터 2027년 4월까지 5년을 안정한 작업 다시 죽도록 평화향해 5년 5년 그 예정된 현실과 쓰라림이 예측보다 훨씬 더한 서글픈 시간의 흐름 아린 가슴 절규 속 힘겨운 국민 생활 5년 10년 같은 한 해 한 해가 흐르고 어이없는 역사의 후퇴 속에서 이 나라 사람들은 오늘도 지친 일상 속에 희망 지우지 않고 각기 자신의 용기와 의지로 걸어갈 길을 새겨갑니다. 감리도 지친 일상 속에 희망 지우지 않고 각기 자신의 용기와 의지로 걸어갈 길을 새겨갑니다. 그 예정된 현실과 쓰라림이 예측보다 훨씬 더한 서글픈 시간의 흐름 아린 가슴 절규 속 힘겨운 국민 생활 5년.